안녕하십니까. 저는 스타일리스트 박만현이고요. 예전 아레나 잡지사에서부터 패션 디렉터를 하고 지금 현재 홍보대행사 PR라인의 대표입니다. 예전에는 굉장히 좀 스키니하다고 그래서 마른 친구들, 아니면 굉장히 뭐 몸짱으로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서 예쁜 몸을 가진 친구들이 있다면, 최근엔 본인의 좀 개성을 살린 마스크라든지 헤어스타일로 조금 더 주목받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만의 팁이라기보다는 준비된 자가 분명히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, 뭐 연기자라고 한다면 기본적인 연기, 아니면 모델을 꿈꾸신다면 모델에 대한 기본적인 갖춰야 될 덕목들을 좀 잘 준비를 해 놓으신다면 분명히 어떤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모델 중에서는 지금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김영광 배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동양인이 갖지 못한 훌륭한 비율을 가졌었고, 그리고 또 어떤 화보의 주제라든지 화보의 어떤 기획을 함에 있어서 그 친구가 연출을 하게 되면 굉장히 화보의 퀄리티라든지 화보에 맞는 컨셉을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김영광님을 뽑고 싶습니다. 너무 비슷한 답을 할 수밖에는 없는데, 일단 본인에게 가지고 있는 상황을 직시해야 될 것 같아요. 얼굴이 못생겨서 배우를 할 수 없다 이런 것이 아니라, 배우를 하고 싶다면 본인이 어떤 캐릭터 배우가 될 건지, 아니면 어떤 역할 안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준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. 너무 현실적인 답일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, 저도 조금 제가 제 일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지만 언어적인 부분이, 예를 들어서 뭐 영어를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대화가 편안하거나, 아니면 요즘에 헐리우드라든지 외국으로 진출해서 활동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런 준비를 조금 더 한다면 훨씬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배우나 모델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. 사람마다 case by case 좀 상황이 다 다른 것 같은데, 뭔가 이제 본인이 연기를 한다면 바로 어떤 주연이 되거나 어떤 캐스팅에 있어서 바로 드라마에 출연을 한다고 좀 착각하는 친구들, 뭐 모델을 할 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내가 모델을 해서 수료를 하면 화보 작업을 하거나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, 사실 그러기는 정말 모래사장에서 바늘찾기와 똑같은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엔 어떤 SNS라든지 다양한 공간 속에서 본인이 노력해서 그 상황에 맞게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게 많아진 것 같거든요. 예를 들면 모델이 되고 싶다면 정말 본인의 롤모델, 아니면 배우가 되고 싶다면 본인의 롤에 맞는 어떤 멋진 배우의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아니면 그의 요즘에 브이로그라든지 다양한 그런 채널들이 있으니 그런 것들 보면서 쉽게는 좀 따라잡기, 아니면 조금 더 그들을 보면서 준비하는 과정들이나 그 자세들을 조금 더 가졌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본인의 롤모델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일단 본인마다의 그 개성 있는 장점이 다 한 가지씩은 있을 것 같거든요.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뭐 본인의 뭐 눈, 아니면 본인의 코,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로 해서 본인이 만들 수 있는 컨텐츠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이게 뭐 적절한 예는 아닐 수 있겠지만 얼마 전에 아는 형님에서 구자성 배우를 보면 본인의 어떤 개인기로 눈알 돌리기 같은 걸 해서 실검에 올라서 네이버라는 그 채널에서 그 1등을 차지했거든요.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크게 보는 몸매라든지 어떤 이미지뿐만이 아닌 자기 신체 부분의 어떤 장점들을 잘 활용한다면 훨씬 더 매력적인 그런 느낌을 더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도 화보를 찍거나 아니면 저도 이제 모델 캐스팅을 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캐스팅 앱에서 제가 찾고자 하는 배우라든지 모델이 있다면 너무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간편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카테고리화 되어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에이지별로 아니면 남녀노소 그 기호에 맞는 그 컨셉에 맞는 그런 아티스트들을 너무 쉽고 간편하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다양하게 채널들이 많아서 쉽게 찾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통합해 놓은 하나의 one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시간도 단축되고 굉장히 간편할 것 같습니다. 뭐 모델이나 배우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본인에 대한 긍정적인 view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그 기간이 뭐 1년 아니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오랜 동안 무명 시간이 있더라도 본인의 노력하는 그 결과라든지 노력하는 여부에 따라서 분명히 훌륭한 모델, 훌륭한 배우들이 될 수 있으니까요. 그 꿈을 저버리지 말고 항상 전진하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뮤즈 화이팅!